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황인선 기자. 현대 사회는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으며 사람들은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고 있다. 하지만 큰 목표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지치고 중간에 포기할 때도 많다. 이때 중요한 것은 거대한 도약이 아니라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이다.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들은 우리의 삶에 놀라운 변화를 불러오며 궁극적으로 큰 성취로 이어질 수 있는 핵심 요소이다. 이러한 작은 습관이 왜 중요한지, 그리고 어떻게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지 살펴보자. 작은 습관의 가장 큰 장점은 꾸준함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이다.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십 분씩 책을 읽는 습관은 단기간에는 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. 그러나 이 습관이 일 년, 이 년 지속된다면 그 결과는 무시할 수 없다. 매일 조금씩 축적된 지식과 사고의 깊이는 결국 개인의 성장에 크게 기여하게 된다. 이러한 작은 습관은 큰 부담 없이 일상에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어 오랜 시간에 걸쳐 지속 가능하다. 이처럼 꾸준한 습관이 쌓이면 어느 순간에는 이전의 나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장한 자신을 발견할 수 있다. 작은 습관은 또한 자신감과 성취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. 매일 아침 삼십 분 일찍 일어나는 습관, 하루에 오 분씩 명상하는 습관 또는 짧은 스트레칭이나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과 같은 작은 행동들이 반복되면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꾸준히 달성했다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다. 이러한 성취감은 단순한 만족을 넘어 더 큰 도전에 맞설 수 있는 자신감을 심어준다. 우리는 종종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것은 한 번의 거대한 도약이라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이러한 작은 성취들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이다. 작은 습관은 또한 일과 삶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에 도움을 준다. 예를 들어 하루 중 잠깐의 시간을 내어 산책하거나 가족과 짧은 대화를 나누는 습관은 정신적, 정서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. 이러한 습관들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마음의 여유를 가져다주며 우리가 일상 속에서 느끼는 부담감을 덜어준다. 특히 현대인들이 자주 겪는 번아웃이나 스트레스 관리에서 작은 습관들은 큰 힘을 발휘한다. 이러한 작은 행동들이 쌓이면 일과 개인적인 삶 사이의 균형을 더 잘 유지할 수 있게 된다. 이는 결국 전반적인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결과로 이어진다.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은 단순한 행동 이상의 가치를 지닌다.
예를 들어 하루에 물 일 리터 마시기, 매일 감사한 일 세 가지 적기, 짧은 시간 동안 깊게 호흡하기 등의 습관들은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지만 이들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변화는 크다. 이러한 습관들은 우리의 신체적 건강과 정서적 안정감을 높이는 데에도 큰 역할을 한다. 작은 변화들이 지속적으로 쌓이면 결국 큰 변화를 만들어낸다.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일관성이다. 작은 습관들은 그 자체로는 매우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것들이 모이고 쌓여 하나의 큰 변화로 이어진다. 이는 우리가 큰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필요로 하는 에너지와 동기를 계속해서 공급해준다. 작은 습관의 힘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다. 작지만 의미 있는 습관은 단순한 반복적인 행동이 아니다. 이 습관들은 우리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며 큰 변화를 끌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이다. 우리가 일상에서 조금씩 실천해 나가는 작은 습관들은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가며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. 작은 습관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가능성을 최대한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. 삶의 큰 변화는 때로는 아주 작은 곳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오늘도 작은 습관 하나를 실천해보는 것은 어떨까?